그 지식, 왜 지금 지식 산업에 투자돼야 되는가에 대해서 조금 화두가 있는데, 김성애 대표님을 모시고 지금 왜 지식 산업에 투자해야 되는가. 지금 최근에 이제 그 상위 1%만 알고 있는 돈 버는 지식산업센터. 사실 저도 되게 생소한데 이게 부동산 투기 규제 시대의 마지막 투자처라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대표님, 왜 그 지식산업센터에 지금 투자를 해야 된다?
지금 다주택자는 거의 뭐 범죄자처럼 이렇게 세금을 강화를 시켰는데 거기다가 또 오피스텔까지 넣었지 않습니까?
예. 예. 아, 네네.
근데 얘는 업무용 시설로 보기 때문에 그러한 규제들이 거의 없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이제 지식산업센터를 좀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음, 음.
그러면은 이제 그 대출 규제가 없고 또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한데 소액은 어느 정도까지 좀 투자가 가능하신지.
네. 뭐 적을 때는 뭐 2, 3천도 가능하죠.
아, 그렇게 해서도 투자가 가능하다.
음, 네.
2, 3천으로도.
분양권을 살 때 지식산업센터는 지금까지 다 100% 무이자 융자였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계약금만 만약에 이제 3억짜리, 4억짜리를 산다 그러면 10% 계약금 3, 4천만 원만 있으면 되니까.
네. 아,
그 다음에 입주 때 가서 이제 팔면 되는데, 근데 이때 분양권 살 때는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네.
이게 그 분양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이제 분양 자격에 대해서 노는 그 분양 자격, 분양받을 사람들의 그 자격에 대해서도 이분들이 시행사에서 그 인허가를 받는데 거기 반드시 나오는 게 뭐냐면 적정한 사업자여야 돼요.
아, 음, 네.
지식산업센터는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음.
뭐 IT, BT, 엔지니어링, 디자인, 제조 뭐 이런 사업을 하는 사람만 입주할 수가 있어요.
아, 그런데 투자자 입장에서는 사업을 안 해도 투자는 할 수,
현물일 때, 산업단지 바깥에 현물일 때는, 그러니까 보존등기가 난 다음에 물건일 때는 누구나 다 살 수 있어요.
아, 아, 예, 예. 아, 그 상태는 샀다가 실제 이제 그 월세를 주거나 할 때는 그런 분들한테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예, 예, 예. 입주만, 그러니까 소유는 아무나 할 수 있어요. 개별 입지 지식산업센터는 소유는 아무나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입주는 꼭 그런 업종이어야만 돼요.
음, 예,
근데 사실은 업종도 대부분 다 맞출 수 있어요.
음,
그 맞출 수 있는 게 뭐, 그 기업 컨설팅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네, 네, 예.
그래서 워낙 많은 업종들이 있다 보니까 제가 책 맨 뒤에 부록으로 입주할 수 있는 업종을 나열을 하긴 했지만 그거보다는 안 되는 업종을 아는 게 오히려 편할 수도 있어요.
음, 네,
안 되는 게 무역, 유통, 도소매가 안 돼요.
네, 아,
그리고 이제 공인중개사, 세무사, 법무사 뭐 이런 분들도 안 되는데 이런 분들 가운데는 요새 기업 경영 컨설팅으로 해서 입주하시는 분도 있고요.
네,
근데 만약에 이제 이분들이 실수요로 해서 입주를 했잖아요.
네,
했을 때 잘 모르는 공인중개사 분들은 사업자 등록증에 제조 집어넣으면 된다, 기업 컨설팅 집어넣으면 된다, 경영 컨설팅 집어넣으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그렇게 갖고는 안 되고요.
음,
엄밀히 들여다보면 이 세금계산서, 그러니까 그 업으로 영위해서 영업해서 발행하는 세금계산서의 50% 초과분이 그걸로 발행이 돼야 돼요.
아. 그러니까 요런 투자를 할 때는 소액으로 할 수는 있는 장점은 있는데 이렇게 대표님처럼 좀 전문가한테 상담을 좀 잘 받아서 좀 제대로 투자를 해야지 또 실수를 줄이고 그런 방법이 되겠네요.
네네.
예.
그 중개업자분들 중에는 아파트만 하는 사람들은 또 지식산업센터를 잘 몰라요.
음, 음. 네네.
그 지금 부동산 전문가라고 하시는 분들 중에도 지식산업센터라는 말보다도 아파트형 공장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아파트형 공장은 그래도 좀 나아요.
네.
이거의 옛날 2010년도 그때 이제 용어였으니까.
음.
그런데 2012년도까지 쓰였던 용어인데, 근데 공장형 아파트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되게 많이 봤어요.
음.
공장형 아파트는 진짜 아파트잖아요.
음. 예.
그런데 그렇게 부동산 전문가 중에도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많았는데, 그럴 정도로 이제 이거는 생소한 분야거든요. 그래서 잘 하는, 제가 이 책에다 담은 거는 이제 분양하는 친구들 중에도 좀 했던 사람인지 아닌지를 알아보는 방법 등에 대해서도 그 나열을 해놨는데, 그렇게 이제 좀 해본 사람들한테 가야지 되고요.
예. 음, 음.
근데 이제 분양받을 때는 또 그런 업종을 하고 있어야만 분양을 받을 수 있어요.
네.
근데 그래서 저도 그 분양받을 때는 사업자를 그걸로 냈거든요. 그러고 이제 뭐 그걸로 뭐 기업 경영 컨설팅이라든가 이런 쪽을 할 요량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사업자를 만들어서, 그래서 이제 사업을 이제 뭐 못하게 됐다든가 안 하게 됐다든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했었던 거였죠.
예. 네. <laughs> 네. 음. 네. 그러면은 이제 구체적으로 내가 뭐 종잣돈이 5천만 원 있다, 1억 있다 그러면 최근에 이제 뭐 동학개미다에서 부동산 저기 주식 투자도 많이 하는데 사실 주식 투자가 이렇게 변동성이 심하다 보니까 부동산 아파트를 막 선호했고, 근데 최근에 아파트가 갭 투자 규제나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여러 가지 투자가 어려움이 있다 보니까 그러면 우리 이제 3.1경제독립 TV를 보시는 분 중에는 종잣돈이 3천, 5천, 1억이 있는 분이 계신데 예를 들어서 1억을 기준으로 지금 투자를 한다면 월세 수입이라든지 좀 이런 시세 차익은 어느 정도 될까요? 지식산업센터를 한다면 성수동 기준으로 만약에 말씀을 해주신다면.
성수동에는 지금 이 책이 좋은 시점에 나왔다고 할 것 같으면은 이제 주택에 대한 규제가 들어갔을 때 나와서 좋고요.
네. 네. 더 이렇게 반사적으로 돋보이는 거고,
예, 예. 안 좋은 시점이라고 할 것 같으면 물건이 없어요.
아, 그 정도로 지금 이제 갭 투자자나 이런 분들이 지식산업센터로 자금이 쏟아 들어오니까, 어,
예. 없어요. 그래서 어떤 유명한 카페에 보니까 굉장히 그 회원이 많은 어떤 카페에 어떤 사람이 성수동 지식산업센터 답사기를 갖다 써놨는데 다 뭐 오면은 물건이 없다고 지들만의 그 독점 시장이라고 그러는데 그게 아니고요.
네, 음, 음. 그들만의 리그가 아니라, 아, 실제로 물건이 없는, 예.
실제로 물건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끼리 그 공인중개사들끼리 이렇게 주고받는 메신저라든가 시스템에도 제일 많이 올라오는 게 지식산업센터 구합니다.
예. 음.
매물 구합니다.
아, 물건 좀 구해주세요 하고.
예, 그리고 며칠 전에도 어떤 고객분께서 지식산업센터를 판다고 했는데 내가 이 정도면 팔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하고서 1,500 정도를 얘기를 했어요, 평당.
예, 예. 예, 예, 예.
그런데 그거를 첫 번째 사람이 보자마자 사버렸어요.
아예 그거를, 네.
네, 그래서 조금 더 가격을 높여드렸어야 되는 게 아닌가 약간 이제 좀 후회가 좀 들어왔었죠.
음,
그래서 그분한테는 다음번에는 지식산업센터 이제 다른 거를 나오면 무조건 먼저 사드리는 걸로 말씀을 드렸어요.
음,
근데 그게 제가 그분이 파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반대를 안 했던 게 그분이 그 층에서 제일 안 좋은 호실, 그 조망이라든가 그런 거가 안 좋은 호실을 갖고 계셔서 다른 거는 좋은 거 하나 사드린 게 있었기 때문에 그냥 파셔도 좋겠다고 했는데 첫 번째 사람이 무조건 사고 살 때도 뭐 그 가계약금이라고 많이, 많이 얘기하는데 이렇게 번복을 못하게 꽤 많은 돈을 넣었더라고요.
네. 음, 그래가지고,
예, 그 정도로 지식산업센터 그리고 또 계속 전화들이 많이 왔었어요.
음,
그래서 이 지식산업센터는 현재는 지금 물건이 없어가지고 그런데 영등포 쪽도 지금 얼마 전에 분양한 게 있었는데 거기도 제 지인이 넣었는데 5대 1이어가지고 분양을 못 받은 거예요.
예. 어,
그래서 계속 끊임없이 이렇게 분양하는 걸 들여다보다가 개별 입지에서 들어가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제 좀 저기 한 게 있으면 대표님처럼 전문가한테 그 현지 전문가를 찾아뵙고 좀 상담을 하고 이런 게 많이 도움이 되겠네요.
네.
어.
그 전문가들은 그 지식산업센터 건물 1층에 있는 분들이 아무래도 지식산업센터를 잘 알아요.
아, 그 주변에 관심 있는. 그럼 일단 서치를 해서 그 발품을 팔아서,
네. 그러니까 아파트 정문 앞에 있는 중개업소에 가서 지식산업센터 물어보면 안 되시고 지식산업센터 1층에도 중개업소가 있으니까 그쪽에 가서 물어보시는 게 답이다.
예, 안 되고, 예, 예. 아, 그럼 네이버나 지도를 검색했을 때 이렇게 지식산업센터를 좀 빨리 검색해 볼 수 있는 방법 같은 것도.
지식산업센터 칸이 이제 항목이 따로 이제 만들어졌어요.
아, 네.
근데 그것도 재밌는 게 그 네이버 부동산 팀장이랑 정규적으로 팀장분이랑 그 정규적으로 모임을 갖는데 그러니까 법정 용어가 2012년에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아파트형 공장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었어요.
음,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이걸 바꿔줘라, 바꿔줘라.
네, 예. 예, 예.
만나자마자 그 얘기를 했고, 만나고 나서 이제 정규적인 모임으로 바뀌었을 때 바로 그 얘기를 했더니 바꿔줬어요.
음,
그걸 바꿔주고 나니까 이제 그 다른 사이트 뭐 부동산 1번지라든가 부동산 뱅크 따라서 다 바뀌더라고요.
쭉 따라서 이제, 예, 예. 아, 네.
근데 또 안 그걸 얼마나 모르냐면 이거를 공장의 파트로 넣어놔서 지식산업센터는 매물을 올릴 때 전용 면적이 몇 평이고 어, 분양 그 임대 면적이 몇 평이고 그다음에 관리비가 얼마고 이렇게 오피스텔처럼 들어가줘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공장처럼 들어간 거예요.
아, 음, 음.
대지 면적이 몇 평이고 몇 층짜리 건물이고 뭐 이런 게 들어가서 이거랑 안 맞아갖고 처음에는 넣을 때 그 애로사항이 많이 있었어요.
네, 네, 예, 예. 예.
이제 점차 이런 거를 많이 이렇게 늘려가고 좀 맞춰서 이렇게 된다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드는데 지금 또 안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지식산업센터 분양시장이 안 열려 있어요.
아, 예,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분양권을 넣을 수 있는 칸을 만들어 줘야지 그 분양권에 전매시장에 중개업자들이 들어가서 정상적인 거래를 하는데 지금은 그냥 분양하는 친구들이 아름아름으로 손님 고객분들한테 이제 자기가 알고 있는 고객분들한테 해갖고 뭐 다운 계약을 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하고 있죠.
음, 음, 음. 아무래도 대표님을 다음에 한 번 더 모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짧은 시간 안에 이런 중요한 정보를 다 듣기는 해서 다음에 꼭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